오, 와, 첫수다, 첫수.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문어라면. 너무 큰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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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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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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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크다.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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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진짜 커, 진짜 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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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이건 키로급 무조건 넘죠, 여러분. 오늘 첫수. 와, 아침에 출조해서 문어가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와, 이 녀석이 나오려고 그랬을까? 와, 제대로 보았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그래. <clears throat> 자, 오늘 첫 수입니다. 첫 수가 너무 좋네요. 나이스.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네, 녹동 문어낚시 나왔습니다. 어, 오늘 날씨, 오늘 비 예보가 있는데요. 구름이 꼈네요. 어, 비가 오더라도 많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에, 날씨는 좋아요. 선선하니 좋습니다. 물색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장비와 채비 일칠공 헤비 로드 문어 전용 로드입니다. 사 점 팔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원줄 합사 삼 호, 채비는 역시 기본 채비 봉돌 삼십 호에 왕눈이 에기 세 개입니다. 어, 어제 보니까 음, 오전 날물이에요. 날물에는 물이, 어, 그렇게 세게 가지 않는데 들물에는, 어, 조류가 좀 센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오전에는 삼십 호, 오후, 오후에는 사십 호로, 어, 봉돌은 교체해가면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열 마리 목표였는데 아홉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오늘도 목표는 열 마리입니다. 어, 사이즈는 골라 잡을 수 없으니까 마리수는 열 마리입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우차!
자, 자, 오늘 두 번째 문어입니다. 어이구, 우차! 저도 히트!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자, 이 녀석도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차! <laughs> 오케이, 히트. 어, 얘는 킵 사이즈 될 것 같은데 올려보겠습니다. 그렇지. 요건 킵할게요. 요건 여러분, 이 녀석은 킵하겠습니다. 에. 야, 지금 소강 상태가 너무 기네. 한 시간, 거의 한 시간 반을 못 잡고 있네요. 오! 오! 몸커브. 몸커브 제대로. 지금 두 시간 넘게 못 잡고 있습니다. 네, 옆에 분들은, 어, 한 마리씩 잡고 계세요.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얘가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네, 저는 채비 걸리고 터지고 볼일 못 보네요. 음, 잘 될 때는 채비도 걸려도 잘 빠지고 그러는데, 음, 오늘은 안 되는 날? 멘탈을 부여잡아야죠. 멘탈이 나가면 안 돼요. 와, 오랜만에 히트. 우와, 오랜만에 히트예요.
오오오. <laughs> 아, 이 녀석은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차! 아이고, 히트. 초리대가 쭉 들어갔어요. 문어가 확실합니다. 꿀렁꿀렁. 빠지만 말아라, 제발. 예. 제발 빠지만 말아라. 예, 꼴랑꼴랑해서. 째까네요. 째까네. 우차. 아, 그래도 이 정도만 돼도, 네. 어? 어, 인자 좀, 인자 좀 보이네. 와. 아우. 이제 좀 멀, 멀, 멀게 보이죠? 이 양반들아. 음. 아이, 가까이 보이면 가까이 보인다고 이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우와, 문어 뽑았다. 우와, 쫙 붙어 있었어요. 오, 사이즈 좀 된다. 사이즈 좀 돼. 오, 사이즈 좋아요. 오, 오, 우차. 한 오백 그램 되겠네, 오백 그램. 자, 여러분, 오늘 이 녀석이 오늘 목표로 했던 열 마리째입니다. 예. 목표 달성! 바다인가요? 어, 문어다, 문어. 히트. 작다.
자, 이 녀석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서 잡으세요. 네, 이제 아마 내일부터는 선상배들이 안 뜰 것 같아요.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불고. 이번 이제 물때, 사리 물때가 지나고 다음 조금 때, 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바다가 한번 딱 뒤집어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덩어리 문어, 이제 다음 물때 갑오징어가 나, 아, 갑오징어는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갑오징어 선상에 뜰지 안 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음, 아직은 안 뜰 것 같아요. 구월 한 중순 지나야 뜰 것 같은데 아직은 너무 작죠. 다음 물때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허, 와버렸냐? 하나, 둘, 우차. 와우. 아, 이 바닥 하나, 둘, 우, 와, 뽑았다. 와, 이거 문어인가? 문어면 큰데 단지인가? 올려보겠습니다. 단지 같다. 아닐 수도 있고. 올려볼게요. 단지, 단지, 단지. 네, 단지, 단지. 이건 백 퍼센트 단지 같아요. 제발 문어야 들어있어라.
단지요. 단지에 내 애기 좀 걸어서 왔으면 좋겠다.
단지 같아요.
속에도 문어 있을 확률이 있어.
예,
요즘 계속 이제 먹이 활동을 안 해.
예. 제발 단지여라.
단지 올 때는 거의 다 문어가 있어.
제발, 제발 단지여라.
제발 단지. 그 지금, 지금 막 문어가 있는 단지.
예, 꿀렁꿀렁해요.
그다음에 이 킬로그램짜리만 쓸라고.
아, 아니, 문어만 있으면 돼요. <laughs> 어, 보인다, 어, 보인다, 보인다.
단지 문어.
단지다. 문어 있는 것 같다. 문어 있는 것 같다. 있, 있어요?
어, 있어. 속에서 물었잖아.
아, 속에서 물었죠. 어? 잠깐만. 야. 아, 있다, 있다. 아, 단지 문어 있는데 그렇게 크지 않아요. 나왔다, 나왔다. <laughs> 와, 단지 문어 치고, 에, <laughs> 단지 문어 치고 너무.
얘가 거칠어요. 여러분들 마음처럼 거칠어. 물색이 안지 안 좋다 여기는. 여러분들 마음처럼 물색도 탁하고. 히트.
어,
사이즈 하나씩 나올 줄 알고 왔는데 물색도 완전히 안 좋고 웅뚱이만 나오고. 에헤이. 뭐예요 사이즈가요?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아까 놔준 건가? 자, 여러분 녹동 오셔서 크면 잡으세요.
제비 현재 장원 열다섯 개요. 장원 열다섯 개, 준장원 열세 개.
아, 여러분 지겹네요. 장원하는 것도. 아, 이렇게 설렁설렁 낚시를 해도 장원을 해보니 지겹습니다. 아, 그리고 또 말씀드리지만 제가 방생한 건 여러분들이 오셔서 꼭 잡으세요. 금방 클 겁니다. 네. 아, 장원 그만 좀 했으면 좋겠네요. 이제 안 잡아버려야 되겠어? <clears throat> 히트. 오케이. 아, 이 녀석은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있어? 와, 이건 너무하잖아요. 이건 너무해. 와, 문어입니다. 어, 미안해. 문어예요, 문어. 문어, 문어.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 녹동 문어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네, 오전에 실시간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보신 분들은 보셨죠? 아, 비가 엄청나게 퍼붓다가 지금은 날씨가 좋네요. 바람도 불고 해서 시원하니 어, 낚시할 맛 났습니다. 오늘 저희 조과 열여섯 마리 잡았는데요. 네, 방생 포함해서 열여섯 마리 잡았습니다. 목표 두 자릿수였는데 목표 달성을 했어요. 어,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큰 건 크고 작은 건 작고. 네, 그래도 만족하는 낚시였네요. 이번 주 이제 뭐 제이의 장마라고 해서 비가 계속 잡혔는데, 어, 저는 조금 쉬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만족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통발입니다. 네, 방생 빼고, 어, 키발, 제 개인적으로 키발만한 사이즈들은 킵했어요. 한 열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첫 수로 잡은 키로급 문어 죽어버렸네요. 오늘 저의 조과였습니다.